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신나게.
울고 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다른 사람 만나요.
여러분 박수 치는 게 안 보여요. 좀 더 크게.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 말러 가요. 요요요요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 노래도 함께 불러볼까요?
신고 사랑이 걸어가면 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다 같이 여러분 함께 불러볼까요? 신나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여러분 뒤쪽도 함께 해볼까요? 신나게.
헤야 헤야 밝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여러분 손머리 위로 한번 흔들어 볼까요? 다 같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혹 가버리게.
한 번 더 다 같이. 헤이! 네, 한 번 더 박수 치면서 즐겨볼게요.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박수, 박수. 헤이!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차는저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한 번 더.
랄랄라 차차차 랄랄라 랄랄라 차차차 차는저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그대의 스텝에 맞춰 그대의 몸짓에 맞춰 비비고 돌리고 돌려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여러분 박수 치는 게 안 보여요. 다 같이 박수 쳐주세요. 헤이!
아픈 사랑도 던져 외로움 외로움 잊어 오늘은 모두 잊어.
한 번 더.
음악에 취해 그대의 사랑에 취해 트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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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요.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를 돌려 섹시하게 당신과 숨쉬는 이 밤에 사랑의 춤을 춰봐요.
한 번 더 신나게 즐겨볼까요? 다 같이. 헤이!
트위스트 트위스트
헤이!
하! 아하!
여러분 손머리 위로 박수 쳐볼까요? 박수! 박수! 박수!
트위스트
한 번 더!
트위스트
네, 저희 빅토리아 마지막 무대 여러분 박수 치면서 함께 즐겨볼게요. 빅토리아 조금 더 근처에 즐겨볼게요. 자, 손머리 위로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놀자!
여러분 함께 해볼까요? 이쪽 여러분 함께 춤춰볼까요? 일어나서 저희 동작 보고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첫 번째 귀엽게 귀엽게 가볼게요. 저희 짝수 번호만 박수!
박수!
좋아요. 나머지는 홀수 번호만 박수 쳐볼까요? 어, 좋아요. 이거 다 같이 여러분 끝까지 박수 치면서 즐겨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저희 빅토리아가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남은 운동회도 재밌게 즐기시고 모두 건강하게 내년에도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한 번 더. 네.
지금까지 빅토리아 치어단이었습니다.
네, 저희 인사 감사합니다.
박수! 자, 안녕히 가세요. <laughs> 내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
네, 청구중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 같이 힘차게 박수와 함성! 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키우며 살아요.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오!
영원한 친구 더 크게 이쪽에도 어! 행복한 마음 힘차게 크게요. 즐거운 인생 소리 질러. 아, 멋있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에이, 오, 영원한 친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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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한 번 더. 아, 최고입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청구 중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제 목소리 들리시면 한 번 더 힘차게 박수와 함성. 넓고 넓은 밤하늘 수많은 별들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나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즐거운 노래, 행복의 노래 불러요. 준비되셨죠? 갑니다. 오, 영원한 친구 안 들려. 오, 행복한 마음 힘차게 한 번 더. 오, 즐거운 인생 어떻게? 야, 우리 이십오 기 thank you. 오, 영원 이십사 기 좋습니다. 다 일어나세요. 자, 오, 행복한 마음. 오, 즐거운 인생 한 번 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십사 기, 이십오 기, 와, 이렇게 다 일어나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른 기수분들은 앉아만 계실 거예요. 자, 괜찮으시다면 한 번 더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헤이! 오, 영원한 친구. 어, 선배님 일어나세요. 어, 즐거운 선배님도 일어나세요. Thank you. 어머, 우리 전 시장님 오셨어요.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thank you. 어, 영원한 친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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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너무하다. 선배님 한번 일어나 주세요. 어, 즐거운 인생 한번 크게. 다 같이 힘차게 박수와 함성. 아우, 감사합니다. 와, 우리 권영진 전 시장님 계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우, 네. 오랜만에 뵈도 여전하신 것 같습니다. 네, 충성. 네. 아, 우리 청구고 동문 여러분, 청구 중고 동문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우리 이십오 기 저희 구면이죠, 구면. 구면 맞나요? 아, 이십칠 기가 구면이에요? 근데 왜 다 앉아 있어요? 아, 진짜 너무하네. 네. 자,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자, 다음 곡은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일어나서 우리 오늘 나이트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네, 좋으시나요? 나이트 오케이? 나이트 콜? 자, 그러면 일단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감독님 음악 출발합니다. 가자!
헤이! 자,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앉아 계시는 분 없이 다 일어나서 신나게 뛰어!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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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가자! 다 같이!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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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여러분 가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쭉쭉 헤이 쭉쭉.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헤이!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 어때요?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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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자, 오늘 이십오 기 덕분에 분위기 좋다. 가자 가자. 쫙 쫙 헐 헐 헐. 와, 최고. 선배님 요거 따라 해야 돼. 가자 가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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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가자. 쭉 쭉 쭉 쭉. 자, 우리 이쪽에 후배들 쪽에도 한번 가주세요. 자, 이쪽에도 이쪽에도. 자, 자 여러분 댄스. 헤이 샤 샤 샤. 고맙습니다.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Hey hey hey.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 너무 멀어서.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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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소리 질러! 야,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갈게요. 자, 조금 더 핫한 콜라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신 오라버니들 한 번 더 힘차게 소리 질러! 가자! 헤이! 자, 우리 이십오 기처럼 이렇게 팻말 들고 기수분들 앞으로 쭉쭉 나오세요. 자, 팻말 들고 기수분들 앞으로 쭉쭉 나오십시오. 헤이! 자, 자, 헤이, 헤이. 여러분 나오셔야 돼요. 갑니다, 갑니다. 헤이, 헤이. 여기 십구 기 오세요. 내가 좋아했던 그 사람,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언제나 내 마음에 늘 보이던 그 사람. 가자! 내가 좋아. 선배님 앞으로 오세요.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지금도 내 가슴에 정만 들고 떠난다.
좋다!
새끼 손을 걸며 걸며 사랑을 약속했던 그 사람, 단비를 흠뻑 맞고 거닐던 추억 속의 그 사람, 내가 좋아했던 그 사람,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 이 밤도 못 잊어서 나만 홀로 걸었네. 좋습니다. 우리 십칠 기 선배님 여기 자리에 앉아만 계세요. 자, 팻말 들고 앞으로 나오세요.
십칠 기, 십칠 기,
선배님들 나오세요. 선배님들, 후배님들 나오세요.
십칠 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다같이 젊음이 넘치니 어디야? 잘한다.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큰 소리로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나는 나는 행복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천국으로 갈게요. 별이 쏟아지 천국 천국으로 가요. 어디야? 젊음이 넘치는 어디야? 청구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자, 우리 함께 해주신 오라버니들 오른손 한번 높이 번쩍 들어주세요. 자, 오라버니들 오른손 높이 한번 번쩍 들어주시고, 자, 자, 테크노 하죠. 다 테크노 흔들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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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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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어. 뒤에도 뭐예요? 같이.
자, 뒤에도 같이.
방울과 사이에 꽃비가 내리더니 오늘은 공원에서 소녀를 만났다.
이십삼 기. 이십삼 기.
오세요.
오세요.
수줍은 말 못하고 얼굴만 붉히는데 앞서간 발자국이
하! 이십사 기.
다 같이 징하는 밤이야 뭐라고 말 못해 안 들려. 징하는 밤이야 괜시리 설레는 걸 좋다. 여러분 박수 한번 칠게요. 다 같이 박수 한번 치면서 즐겁게 자,
박수! 소리! 소리 질러!
나는 행복합니다.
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Thank you. 기다리던 그날 오늘이 왔어요. 즐거운 날이에요. 우리 답답한 가슴 활짝 펴봐요. 가벼운 옷차림에 다정한 옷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들과 산을 뛰며 노래를 불러요. 우리 모두 다 함께. 여러분 같이요.
같이 같이.
One, two, three, four. 나 안 들려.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한 번 더 크게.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한 번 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십오 기!
와, 우리 오빠들이
이십오 기! 자, 무대 좀 내려가세요.
아니 잠깐만.
무대 좀 내려가세요. 경호팀은 경찰 부르세요. 구- 경찰 부릅니다. <laughs> 무대 밑에서, 무대 밑에서.
아니 오빠들이 예, 예쁜 사람 힘차게 소리 질러!
무대 밑에서. 자, 선배님.
가자! 자, 일단 이제 피켓 들고 앞으로. 자,
자, 피켓 들고 앞으로.
갈게요. 저 푸른 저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이십오 기 많어.
기차 놀이, 기차 놀이, 기차 놀이, 기차 놀이.
봄이면 씨앗 뿌려,
이십오 기 출발!
여름이면 꽃이 피고
이십사 기 출발!
가을이면 보면 돼요.
십일 기 선배님도 출발!
선배님 오세요.
자, 하나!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인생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안기줄 저가집도 어떻게?
좋다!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아 멋있다. 저 푸른 저 위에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어디까지 가노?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쭉쭉쭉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어. 와, 역시 명문은 말을 잘 듣네요. 와, 최고다 최고.
명동동이다, 명동동.
와, 진짜 말 잘 듣네.
예, 말 좋습니다.
대박이다. 헤이, 좋다.
예.
선배님 오세요.
이십이 기 하이파이브! 박수, 박수!
어 잘한다.
아, 잘한다. 십팔 기 출발!
보면서 새길이 구름 속에 바라보려.
기차 출발! 기차 출발! 출발, 출발!
자, 출발! 자, 자, 서로 서로 이렇게 손인사 하면서 아, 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그래요. 선배님, 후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미워도 한 세상. 자, 와, 최고, 최고, 최고. 좋아도 한 세상. 와, 멋져, 멋져. 아, 달래. 아, 좋습니다. 웃으며 살리라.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사랑, 사랑, 이름 따라 흘러온 사나이들.
삼십 기! 삼십 기! 이십오 기! 십구 기!
좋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계속 인사 한번 갈게요. 잘 있어요, 잘 있어요.
뚜바, 뚜비뚜바.
이 한마디였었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와, 최고 최고.
하!
인사만 했었네.
이십삼 기 화이팅!
달빛 어린 호숫가에 앉아.
이십일 기 화이팅!
와, 멋있다. 날 곳은 나 홀로 생겨. 또다시 오겠지, 또다시 오겠지.
이십삼 기도 화이팅!
기다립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역시 최고 최고.
하!
이 한마디였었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인사만 했었네. 우리 청구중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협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와, 와, 이렇게 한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청구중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가수 박미영이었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소리 질러! 아, 네. 이제 딴 데 또 가야 됩니다. 다 잡으면 안 됩니다. 자, 휴대. 사십 기 황성재. 사십 기 뛰어. 삼십육 기 오찬흥 축하드립니다.